아, 난 눈에 돈 진짜 많이 들였잖아. 라섹도 하고, 라섹하고 쌍꺼풀 십 년 전에 하고 얼마 전에 다시 하고 <laughs> 이렇게.
맞아요, 맞아요. 갑자기 쌍미가 또 하는 거야?
그러니까 친구 성형외과 개원해가지고 그냥 놀러 갔는데 친구가 어, 야 잠깐만 있어봐.
하고.
이렇게 눈이 약간 다시 라인이 내려온 것 같은데 눈매 교정술을 하자. 이래서 어? 진짜? <laughs> 쌍수를 하기는 했는데 이제 쌍수 정도는 이제 요새는 반영구 화장이 아닌가 하고.
근데 요새는 쌍수뿐이 아니라 쌍수코가 거의 그 느낌인데, 쌍수코까지.
아,
소음순 수술할 때도 나는 환자들이 물어보잖아.
음.
이거 꼭 해야 되냐고 물어볼 때 안검하수처럼 불편하면 하는 거고 너무 이게 나한테 컴플렉스여가지고 스트레스면 사실 하는 게 맞다고 얘기를 하기는 하니까.
음. 어. 음.
근데 우리 집은 음. 다섯 식구인데 이제 언니 있고 남동생 있고 엄마 아빠 나인데 나 빼고 쌍꺼풀이 다 있어.
음.
아,
우리 중고등학교 땐 그렇게 쌍꺼풀이 막 유행하진 않았고 대학 갔을 때 이제 쌍꺼풀이 한참 이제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 어.
막 유행을 해가지고 내가 쌍꺼풀 하고 싶다 그랬는데 이제 엄마가 무쌍의 시대가 온다.
아, 맞아.
<laughs> 쌍꺼풀 있는 사람들이 꼭 그 얘기한다니까. 무쌍의 시대가 온다고? 쌍꺼풀 없는 눈이 얼마나 매력적이냐 맨날 그렇게 얘기를 하셨으나 무쌍의 시대는 오지 않지. 이렇게 쌍꺼풀을 하고 나니까 그러니까 개인적인 내 만족은 화장할 때 너무 편해.
어.
아이라인을 얇게 그리면 티도 안 나요?
음.
무쌍은. 모른 척 하지 마세요.
맞아요. 아, 아는데.
아시잖아요. 쌍꺼풀 하고 나니까 약간 왜 인상이 그리고 약간 둥그러지잖아 사람이.
아니야, 쌍꺼풀이 없을 때가 더 귀여운데?
하면은 거네요?
씨, 짜증나.
<laughs> 더 귀엽잖아.
그럼 세 명 다 쌍꺼풀이 다 없는 사람들이었던 거예요?
했었잖아. 어, 그러네.
그렇지.
그랬네.
서울 사람 다 아무도 없고요?
<laughs>
<laughs> 둘 다 쌍수를 하셔도 이게 배관시가 안 되네요. 흰색이 다 사면이 다 보이면은 관상학교 되게 안 좋거든요.
쟤 깐 거 아니야, 우리? 쌍수해도 눈 작다.
흰색이 다 사면이 다 보이면은
아니 눈 밑에 개주름이 안 없어져요. 이, 이 주름 있잖아요.
아,
이렇게 당기면 안 되나?
그냥 이렇게 서야 돼.
<laughs> 만들어야 되겠네요.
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요? 이렇게 당기고 이렇게 당길까요?
이렇게.
<laughs> 도르랬어가지고.
<laughs> 남의 얼굴이라고 함부로 얘기하지 말라 그랬지.
<laughs>
어? 제일 하고 싶은 거는 저는 사실 교정이에요.
나도 교정하고 싶어.
음,
저는 어릴 때 제가 얘기했잖아요. 저희 엄마가 어디 가서 뺨 맞을 일 없는데 굳이 교정을 네가 왜 해야 되니?
음.
이래가지고 교정을 안 했잖아요.
음.
저는 아직도 웃을 때 제가 되게 쪼개는 웃음을 웃잖아요. 제가 똑바로 웃지 못하는 게 내가 되게 컴플렉스여가지고 입을 찢을까? 약간 입꼬리 <laughs> 아니 뭐 아니
음.
아, 저거, 저거.
그러니까 뭔지 알지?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찢는 거 말고 야 네가 웃는 게 지금 제일 기분 나빠. 쟤 지금 막 이렇게
편집할 때 하시고 싶다.
나중에 브이로그 한번 찍으러 가.
아, 어.
성형외과 가서 견적 뽑기.
교정을 알아봤는데 양악을 해야 된대.
어. 음.
치과 선생님 그러시더라고.
다 하면 되겠네.
공사가 진짜 커지는 거야. 그래서 한 달 동안 외래를 못 본대.
그래서 안 하신다.
안 하게 됐습니다. 오늘 주제를 내가 잡았어. 성형인으로서 내가 성형을 하는 게 어디까지 가능한가.
어.
너는 어때?
본인이 하고 싶은 컴플렉스 해결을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도 되는데, 나는 눈도 하고 코도 하고 어, 코 하니까 좋은데 하나씩
근데 원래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, 하나씩?
원래 그런 거야, 성형은. 왜 그런지 알아?
이게 어, 아,
눈만 하잖아? 조화가 안 돼. 쳐야 조화가 되잖아, 그치?
일 년 내내 이렇게 얼굴에 칭칭 돌고 있으면 <laughs> 일상생활에 문제가 있잖아요.
아. <laughs> 어.
남자의 성형 어디까지?
나는 성형한 남자를 실제로 본 적이 거의 없어. 있으면 얘기한 건.
아, 아 이거 친구한테 미안하다. <laughs> 양악한 친구가 있죠.
아, 그래. 양악은 사실 부정교합 때문에
맞아, 맞아,
사실
하는
맞아.
양악은
거였으니까, 그치?
맞아, 맞아.
되게 어,
응.
근데
기능적인 거니까
그러니까.
그러니까요.
괜찮고.
그 친구가 되게 고생했거든요. 거의 한참을 앉아서 자고,
맞아, 맞아. 그치,
음,
왜냐면 피가 계속 넘어가니까 엄청 고생했는데 그래도 역시 잘 참았네
맞아. 그치. 그치, 맞아, 맞아,
맞아.
이런 생각은 들었어요.
훨씬, 훨씬 괜찮아.
맞아, 맞아, 맞아. 그 만약에 성형을 네가 한다 치면 확 티나는 완전 여신처럼 아니면은 잔잔바리로 이렇게 잔잔한 여신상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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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여신이 돼야죠. 어, <laughs> 여신이 안 될 거면 돈을 왜 써요?
그러니까.
뼈 치는 거 다 괜찮아요?
아, 난 뼈는 못 칠 것 같아.
나는 뼈를 치고 싶었어. 나의 인생에서 일 년만 쓰면 평생 예쁠 수 있잖아. 그걸 진짜 하고 싶었거든. 응,
티 안 나게 할 건 뭘 하나?
어, 그냥 뭐 적당히 피가 막 팍팍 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적당히. 알지? 이만하게 만드는 건 좀 그렇고 가슴은 사실은
그러니까 부족한 부분을 이렇게
응.
사실 이만하게 만들진 못할 것 같고 <laughs> 약간 적당히 만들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어허.
이만하게.
그런 얘기 하잖아요. 남편들이 가슴 성형한다 그러면 아, 하지마 안 해도 돼 라고 얘기하지만 하고 오면 제일 좋아한다 하잖아.
응. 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
자기 만족이다 혹은 상대방을 위한 만족이다. 둘 중에
자기
자기
고른다면?
만족. 자기
만족이지, 자기 만족.
자기 만족.
만족이지.
왜냐면 사십, 오십 대 환자들이 우리과 수술하고 그 다다음 주에 가슴 성형하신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.
음.
선생님, 나 가슴 수술했는데 진짜 기분 좋잖아. 어디서 했는지 내가 소개해줄게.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진짜 많다니까?
맞아, 맞아.
이게 옷태가 딱 달라지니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. 음.
그치.
네네. 뭐,
그리고
그리고 가슴하면 허리가 또 더 날씬해
어.
맞아.
보이잖아. 이게.
아.
옷 입을 때 예쁜 것도 내 만족으로 보여주는 것도 사실 내 만족이지 뭐.
맞아. 그치.
그치?
어.
그럼 만약에 남자친구가
어. 어. 생일 선물로.
와.
어, 가슴
너무,
생일 선물로?
수술해준다 그러면
어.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? 가뜩이나 하고 싶은데 그걸 선물로 해준다 그러면은 <laughs> 너무 고맙지. 어.
나는 하고 싶었어도 남자친구가 그렇게 하면 니나를 이럴 것 같은데.
어. 아, 진짜? 어.
아, 너 작으니까 좀 보강하고 와라 이런 거 아니에요?
나랑 같은 생각인데? <laughs> 어.
예를 들어서 혼자서 막 계속 찾아보고 이렇게 하는 거를 남자친구 보고 내가
응.
내가 돈 내줄게.
줄게, 선물이야,
응.
그거랑
응.
예약해놨어, 이거는 오버인데
어.
그거랑 이렇게 어?
하다가 안 되겠다,
하고 와라.
아, 어, 나도 그런 데가 좋을 것 같아.
안 되겠다.
<laughs>
근데, 근데 생각해보니까 기분이 나빴다? 그거 하고 이제 <laughs> 헤어지는 거지.
<laughs>
먹티 먹티
어, 먹지.
와, 어렵다.
먹티. 나는 절대 절대 걔랑 안
음.
아,
만나.
일단 해. 일단 하고.
일단 하고.
어.
남자친구가 성기 확대 수술을 한다고 한다면?
어, 같은 생각이야.
그래도 사랑하시죠?
정말 다른 건 다 괜찮아.
음.
속궁합이 있잖아. 이렇게 안 맞는다고 오는 사람도 있잖아요.
음.
근데 속궁합이 안 맞으면 이런 회음 성형까지 하, 할 생각이 나는 있다.
그럼 되게 많이 공부를 할 것 같아요.
음.
공부를 하고 할 거 하고 다 하고 했는데 크기가 문제인 것 같다 하면 수술할 것 같아요.
음. 아, 아.
어, 저는 수술할 것 같아요.
음.
아까 수술 싫어한다 그러지 않았어?
<laughs> 수술을 별로 안 좋아하나 봐. 이렇게 하니까 수술 별로 안 좋다.
그러니까.
그러네.
그러네,
근데 수술을
그러네.
그러네.
어.
<laughs> 자존감을 위해서 어?
어,
자기
이
어, 어.
만족이라니까. 어. 막 성형을 해라 해라 이게 아니고 그냥 <laughs> 우스갯소리로 찍어본 거기는 한데, 제가 이제 피부과 가서 막 이것저것 주사 맞고 막 쌍꺼풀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니네는 수술 어디까지 허락할 것 같아?
음.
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흘러왔는데,
음, 근데 저는
음.
저희 영상을 보시고 아 계속 하라는 얘긴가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고, 그러니까 멈출 때를 또 알아야 돼요.
사실 성형이 되게 좋은 점이 있는 게 나의 컴플렉스를 확실히 교정을 해주면서 내가 자신감이 더 새게 만드는 거는 되게 좋은데, 여기에 맹목적으로 빠져서 막 내가 돈을 벌어서 이번에 이걸 고칠 거야, 이번에 이걸 할 거야, 이렇게까지 맹목적으로 좀 맹신하는 거?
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. 응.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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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런 것들은 좀 피하고 그냥 내가 컴플렉스가 있다, 그 정도 교정하는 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응.
이것 때문에 저 사람이 날 떠나갔어 라고는 생각하면서 수술을 찾아 헤매진 않았으면 좋겠어요.
음. 자존감이 높으면 되는데, 그치? 정말 맞아요.
어렵죠?
자존감 어려워. 음.
당신은 누구보다 아름답습니다.
갑자기 이렇게 포장해.
포장 뭐야?
<laughs> 아까 막.
뭐야? 성형을 막 하란 얘기는 절대 아니다.
맞아요.
오해하지 마라. 첫날 밤에
아니,
아, 첫날 밤에
화장을
아,
아, 그게 더 사기냐?
지웠는데, 어, 어.
어.
처음 여행 갔어? 그랬는데 여자친구가 이제 확 벗었는데 없어. 이렇게 아니면 확 지웠는데 여기가 이렇게.
눈썹이 없어. 어.
보세요. 당연히 얼굴일 것 같아요.
아, 그래?
어, 그래서
아, 가슴은,
가슴은 예상을 할 수 있으니까.
얼굴은 진짜 놀랄 것 같긴 해요.
음.
어.
<laughs> 진짜, 진짜 놀란 표정인데.
진짜 놀라.
충격받은 표정인데 지금. 현우 오늘 편집하기 힘들겠다.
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
<laughs>